안녕하세요. 국어를 잘하는 국잘쌤입니다.
안녕하세요. 과학을 잘하는 과잘쌤입니다.
2002년 수능특강 과학기술지문 너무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부족한 과학 배경 지식 저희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과학4 폐포의 안정 상태가 유지되는 원리입니다. 과잘쌤, 폐포의 기능과 구조를 설명해주세요.
네, 폐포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폐의 구조부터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네.
폐는 사실 브로콜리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네.
저희가 브로콜리 보면 이제 큰 기둥 같은 게 있고 거기서부터 가지처럼 이렇게 갈라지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폐도 그렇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저희가 이제 마치 브로콜리 뒤집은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기도가 이렇게 큰 통로가 있고 거기서부터 이제 폐가 양쪽으로 갈라지는데 그 폐 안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갈라지게 되거든요.
아. 네. 네.
공기가 통하는 길이. 그리고 그 가장 끝쪽에는 마치 이제 브로콜리 끝쪽에 있는 그 잎사귀 같은 것처럼 동그란 이제 그 방울들이 이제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이제 폐포예요.
네.
네, 그리고 그 폐포의 주변은 이제 혈관이 감싸고 있어서요.
아. 네.
그래서 저희가 결국에는 호흡을 할 때 어떤 공기를 들이마시면 폐포로 산소가 들어오게 되고 그 산소들이 이제 폐포를 감싸고 있는 혈관으로 공급이 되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비유를 해주시니까 좀 더 폐포가 어떤 모양인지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이 폐포의 기능을 잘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폐포의 표면적의 넓이에요.
네.
표면적이 최대한 넓어야 혈관과 더 잘 교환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이게 이런 폐포의 표면적과 관련된 성질이 폐포의 신전성이에요. 그래서 이걸 제가 비유를 드리기 위해서 폐포를 풍선에 비유를 드리면요. 그러면 저희가 공기를 들이쉴 때 그 폐포 속에 공기가 들어오는 거는 마치 저희가 풍선에 바람을 불어 넣는 것과 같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러면 공기를 불어 넣으면은 풍선 내에 기압이 올라가잖아요.
네.
그래서 풍선이 부풀어 오르는 거죠.
네.
근데 저희가 풍선 불어보다 보면 어떤 풍선은 조금만 바람을 넣어도 잘 부풀어 오르는 풍선들이 있고 어떤 풍선들은 잘 부풀어 오르지 않는 풍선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성질인 신전성이에요. 그래서 신전성이 크다라고 하는 거는 더 잘 부풀어 오르는 풍선 같다라는 의미인 거고, 이걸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저희가 풍선 안에 똑같은 기압을 높였을 때 어떤 풍선은 1리터만큼이 부풀어 오르고 어떤 풍선은 2리터만큼이 더 추가로 부풀어 올랐다라고 했을 때 이때 2리터만큼 부풀어 오른 풍선은 1리터보다는 신전성이 2배가 더 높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 거죠.
음. 네. 네. 더 쉽게 부러지는 풍선 같은 거네요.
네.
네. 비유 감사합니다.
네.
과잘쌤, 1문단에 신전성과 표면장력이 상반되는 성질로 나오는데요.
네.
표면장력은 뭔가요?
네, 표면 장력은 액체의 이제 성질인데요.
네.
저희가 액체가 다른 기체나 혹은 고체와 가지는 접촉면을 계면이라고 불러요.
네.
그럼 이 계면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네.
계면에 있는 액체의 분자는 바깥쪽에는 다른 분자가 없으니까 안쪽에 있는 분자들하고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안쪽으로 더 당겨지는 힘을 받아요.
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액체들은 자기의 계면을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힘을 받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 계면을 만약에 늘리고 싶다면 반대 방향으로 억지로 힘을 줘야만 이 계면을 좀 더 늘릴 수가 있는데요.
네. 네.
표면 장력이라는 건 뭐냐면 저희가 얼만큼의 힘을 줘야 이 계면을 더 많이 늘릴 수가 있는가 하는 척도가 되는 양이고요. 그래서 표면 장력이 크다라는 거는 저희가 더 많은 힘을 줘야만 이 표면을 늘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좀 더 정량적으로 자세히 보면 어떤 액체를 저희 똑같은 동일한 면적을 늘리는데 한 액체는 1만큼의 에너지가 들고 다른 액체는 2만큼의 에너지가 들었다라고 하면요.
네.
2만큼의 에너지가 든 액체는 표면 장력이 2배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과잘쌤, 물은 수소결합 때문에 표면장력이 크다고 하는데 수소결합은 어떤 건가요?
네, 수소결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먼저 극성 분자와 무극성 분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비금속 원소들은 공유결합을 통해서 결합을 한다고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네.
그래서 수소 같은 경우가 비금속 원소인데요.
네.
만약에 수소 원자 두 개가 공유결합을 하게 되면 수소 분자가 돼요.
음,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만약에 수소랑 염소라고 하는 비금속이 공유결합하게 되면 이때는 이제 염산 분자가 되게 되는데요.
네.
이때 수소 분자와의 차이점은 뭐가 되냐면요. 염소는 수소보다 조금 더 전자를 가지려는 경향이 커요.
네.
그래서 서로 동등하게 전자를 공유하지 않고 염소가 조금 더 지분을 많이 소유하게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형성된 염산 분자는 염소 쪽은 음극성, 수소 쪽은 양극성을 띠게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극성이 나뉘어지는 분자들을 저희가 극성 분자라고 하고요. 어떤 대칭적 구조를 이루기 때문에 극성이 없는 분자들은 무극성 분자라고 하는데요.
음, 네.
그럼 극성 분자들은 전기적으로 이렇게 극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극성 분자들 간에는 전기력이 작용을 해서요.
네. 네, 네.
조금 더 상호작용하는 힘이 커지게 돼요.
네.
그래서 물 같은 경우도 이런 극성 분자의 한 예인데요.
네.
산소가 수소보다 조금 더 전자랑 친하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산소 쪽은 음극성, 그 다음에 수소 쪽은 양극성을 가지게 돼서 물도 이렇게 극성 분자가 되죠.
음, 네.
근데 특별히 극성 분자들 중에서 수소를 가지고 있는 극성 분자들은 이런 분자 간의 상호작용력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저희가 수소결합이라고 부르는 거죠.
네.
선생님, 3문단에 나오는 계면활성제도 설명해 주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얘기들을 종합을 해보면요. 폐포는 표면적을 늘리는 게 더 중요해지는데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신전성이 큰 게 유리하고요.
네.
근데 폐포를 감싸고 있는 물은 표면 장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표면 장력이 크다는 것은 저희가 폐포의 표면적을 늘릴 때 사용돼야 될 에너지의 일부가 물의 표면을 늘리는 데 더 소모가 된다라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표면 장력이 큰 물 때문에 신전성이 줄어들게 돼요.
네.
그래서 저희가 폐포의 신전성을 늘리기 위해선 물의 표면 장력을 낮추는 게 중요한데요.
네.
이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물질 중 하나가 계면활성제인 거예요. 그래서 계면활성제가 해준 역할은 뭐냐면 수소 그 결합을 방해함으로써 그 수소 결합의 세기를 약하게 만들어서 물의 표면 장력을 줄여주는 거죠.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폐포의 신전성을 늘려줄 수 있는 그런 보조제가 계면활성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계면활성제를 주로 샴푸나 뭐 세제 같은 데서 많이 보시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원리도 사실 비슷한데 저희가 때 같은 게 이제 표면에 붙어 있으면요.
네.
사실 이제 때랑 물 사이의 경계면이 이제 계면이 되게 되는데요.
네.
때가 분리가 된다는 거는 이 계면의 넓이가 커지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물의 표면 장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때가 사실 잘 안 떨어지는데 저희 계면 활성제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이제 표면을 활성화시켜서 더 잘 때가 떨어지게 만들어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원리가 폐에서도 이제 작용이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과학04 폐포의 안정 상태가 유지되는 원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이해가 잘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